안녕하세요. 뮤직 웨이브 색소폰 교육 방송입니다. 금일 강의는 애드립 사관학교 45번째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 이어서 리멘시타 간주 부분 dead spot 애드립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. 지난 시간에는 pentatonic을 했고 오늘 이 시간에는 블루스 스케일로 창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New 애드립 팡팡 파트 2 페이지 27페이지, 28페이지가 되겠고요. 간주 부분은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. 이쪽 간주 부분, 그렇죠? 이쪽 간주에서 애드립 하는 겁니다. 이쪽 간주. 그래서 보시면 E 마이너, B 마이너, E 마이너가 나옵니다. 그래서 두 가지죠. 블루 스케일, E 마이너 블루 스케일, B 마이너 블루 스케일로 애드립을 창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E 마이너는 예전 강의에서 많이 했기 때문에 E 마이너보다는 B 마이너 블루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, 창작을 하기 위해서는요, 블루스 스케일 애드립 패턴 7으로 가셔야 됩니다. 이거는 이제 창작을 도와주는 교재입니다. B 마이너 페이지는 19페이지부터 24페이지까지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. 19페이지를 보시면요, 기본적인 블루스 스케일을 나와 있죠. 블루스 스케일 시, 레, 미, 미샵, 미샵은 파 natural이죠. 그 다음에 파샵 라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시작하는 음은 이런 식으로 파, 시, 레, 파, 시, 레, 그죠? 시, 레, 파에서 어떤 음에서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시작하는 음을 한번 보겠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파에서 시작했죠. 시로 끝나게 됐고, 이거는 시로 다 끝나는 겁니다. 다 시에서 끝납니다. 그래서 시작하는 음이 파에서 시작했고 시, 파에서 시, 파에서 시로 가지만 여기에 중간에 블루 스케일을 넣으시는 거예요. 다 블루 스케일을 넣으셔야 됩니다. 블루 스케일. 블루 스케일을 넣으셔야 되는 거예요. 한번 연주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1-1 해볼게요. 1-2, 1-4, 1-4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처음에 일단은 B 마이너 블루 스케일을 먼저 되셔야 됩니다. B 마이너 블루 스케일이 먼저 되셔야 되시고, 처음에는 빨리 잘 안 되세요. 그러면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. 천천히. 숙달 될 때까지 천천히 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2-1 봐볼게요. 2-2, 2-4, 2-4 똑같습니다. 원리는 다 똑같아요. 산을 그리듯이 올라갔다 올라갔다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중간에 블루 스케일을 다 넣으시는 겁니다. 그래서 19페이지만 하는 것이 아니라 책을 읽듯이 한번 쭉 보세요. 천천히 천천히 계속 하시다 보면 숙달되십니다. 쭉 5-1, 5-2도 가고 5-3, 5-4도 가시고 쭉 해보시는 거예요. 해보셔야 됩니다. 이런 연습을 충분히 하시고요. 그런 연습이 되시면 실전에서 한번 해볼게요. 실전에서 보시면 여기 이 부분에 넣으셔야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우리가 E 마이너 한번 해볼게요. E 마이너를 한다 생각해 보세요. 그러면 시작하는 음을 정해 놓는 거예요. 내가 뭐 높은 미로 가도 되고, 미에서 한번 미로 한번 가볼게요. 미로, 미에서 미, 이런 식으로 할 수도. 미에서 간다 그러면 미에서 봐보세요. 미에서 C로 갔다가 C 플랫으로 갔다가 C 플랫으로 갔다가 미로 갔다가 다시 솔에서 미로 가는 거죠. 그래서 중간에는 꼭지점 부분 bending을 해주셔야 돼요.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죠. E 마이너를 아니면 미에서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갈 수도 있죠. 여기서 뭐 C에서 시작해서 미로 갈 수 있죠. C에서 미로 솔로 갔다가 미로 갔다가 C 플랫으로 갔다가 뭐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죠. 레에서 미, 많이 갈 수도 있죠. 봐보세요. 이렇게 갈 수도 있죠. 근데 이게 너무 많다 그러시면, 너무 이게 음이 많다 그러면 여기서 그냥 이렇게 갈 수도 있죠. 이렇게 갈 수도 있잖아요. 그렇죠? 항상 블루 스케일은 블루 노트를 꼭 넣으셔야 돼요. 5음 플랫을 넣으셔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반주 없이 그냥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. 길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. 전환점음들 이와 같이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만들어서 한번 불어보는 거예요. 근데 그것도 안 되는 창작이 되겠습니까? 절대 창작이 안 됩니다. 기준점을 그려놓고도 창작이 안 된다 그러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. 막 C에서 이렇게 갈 수도 있죠. 뭐 이런 식으로 해서 C에서 미로 갔다가, 그렇죠? 미로 갔다가 다시 솔로 갔다가 뭐죠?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죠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미에서 미로 갈 때, 미에서 미로 갈 때 여러분들 바로 다이렉트로 내려오지 마시고 한번 C에서 잠깐 좀 길게 빼시는 게 포인트예요. C에서 미로 갈 때 말고 미에서 미로 갈 때.
그렇죠? C를 좀 길게 끄는 게 포인트입니다. 중요한 건 dead spot 애드립 할 때는요, 여러분들 너무 좀 낮은 음역보다는 높은 음역대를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리멘시타에서 애드립하는 그 간주에서 애드립하는 건 세 마디거든요. E 마이너 두 마디, B 마이너 한 마디. 그렇다면 좀 높은 음역대로 해야 강하게 좀 표현이 되는 거죠. 낮은 음에서 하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마디가 뭐 8마디, 10마디, 12마디 뭐 많이 애드립하는 경우 같은 경우는 낮은 음에서부터 높은 음까지 골고루 쓰지만, 이와 같은 경우는 짧게 나오는 세 마디밖에 안 나올 때는 높은 음역대를 쓰는 것이 더 좋습니다. 그럼 B 마이너 한번 해볼까요? B 마이너. B 마이너도 1도하고 5도는 뭐예요? C하고 파샵입니다. 그러면 이것도 이렇게 C에서 한번 해볼까요? C에서 뭐 C에서 C로 갈 수도 있어요. C에서 C. 너무 높다 싶으면 얘를 낮은 C에서 C로 가서 C, 파, 내추럴에서 라, C로 갈 수도 있는 거죠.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겁니다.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죠. 또 다르게 한번 해볼까요? 음역대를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C에서 한번 C로 한번 가볼게요. C에서 C로 이렇게 내려가는데 다이렉트로 내려가지 마시고 여기도 내려갈 때도 산을 그리면서 내려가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하면 뭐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죠. 이런 식으로 라 C로 갈 수도 있고, 아니면 여기다가 하나만 더 넣어서 뭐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죠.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죠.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그 블루스 애드립 패턴 7을 연습하시고 이런 식으로 한번 그려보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라인을 자꾸 그리다 보면 이거 괜찮네. 그러면 그 라인을 계속 연습하시는 거예요. 실전에서 한번 창작을 해볼게요. 이제 여기 노래 간주 부분에 반주를 듣고 제가 한번 이 부분을 창작을 한 두세 번 해볼게요. 한번 들어보세요. 한번. E 마이너 블루스.
E 마이너 블루스. 네, 이런 식으로 창작할 수 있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 처음에는 패턴 연습을 좀 하시고, 그쵸? 블루스 스케일 애드립 패턴 7 연습하시고, 그 다음에는 아까 이렇게 그리는 거 있죠. 시작하는 음과 끝음을 정해놓고 내가 한번 만들어 보시고, 그게 되시면 그 다음에 반주를 틀어놓고 연습을 해보시면 돼요. 처음부터 이렇게 뭐 애드립 팍팍 잘 나오진 않습니다. 계속 연습하시면서 하다 보면 아, 이 느낌이 좋네, 이게 괜찮네 하면서 그 괜찮은 거를 계속 숙달시켜서 자기 걸 만드시면 되는 거예요. 그렇게 하시다 보면 애드립에 자신감을 가질 수 있고 더욱더 재미나게 음악을 할 수 있습니다. 오늘 리멘시타 블루스케일 창작에 대해서 강의했고요. 또 다음 강의 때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